안녕하세요. K리그 팬 여러분, 해설위원 한준희입니다. 오늘의 전술 후술 주제는 최근 오 연승을 달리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의 전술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주의 수비 전술에 대해 분석해보려고 하는데요. 오 연승을 달리는 동안 제주가 기록한 실점은 놀랍게도 단 한 골뿐이었습니다. 제주가 이토록 탄탄한 수비를 구축한 비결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제주 수비 전술의 키워드는 압박 시 역할 분담입니다. 전방 압박 상황에서 제주 선수들은 명확한 역할 분담을 통해 빠르고 정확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요. 먼저 쓰리톱을 좁은 간격으로 세워 상대의 중앙 빌드업 옵션을 제한하고 노출되는 측면 공간은 양쪽 윙백들이 담당합니다. 공격수들은 중앙 지역을 수비한다는 것이 미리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윙백들은 상대가 측면으로 공을 전개하면 망설이지 않고 압박을 시작하죠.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지역인 미드필드와 수비 사이 공간으로 상대가 빠져나오는 경우 센터백들이 적극적으로 붙으며 맨 마킹 수비를 펼칩니다. 쓰리백 특성상 후방에 이미 충분한 수비 인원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제주 센터백들은 상대적으로 뒷공간에 대한 걱정 없이 전진 수비를 펼칠 수 있습니다. 실제 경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까요? 제주의 쓰리톱은 좁게 서서 상대의 중앙 빌드업을 방해합니다. 상대적으로 넓어지는 측면 공간은 윙백들이 담당하게 되고 수비와 미드필드 사이 공간에 상대 선수가 자유롭게 위치할 경우에는 센터백이 본위치를 벗어나면서 타이트하게 마크합니다. 이러한 제주 수비의 핵심은 결국 상대를 중앙이 아닌 측면으로 몰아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고민해야 할 문제는 바로 측면에서 상대를 어떻게 제압해야 하는가입니다. 일단 상대의 볼 흐름을 측면으로 몰고 나면 제주 선수들은 더욱 조직적인 수비 전술을 펼칩니다. 볼과 가까운 쪽의 윙어는 상대를 직접 압박하고 중앙 미드필더 한 명은 볼과 가장 가까운 상대를 마크하며 패스 선택지를 줄여줍니다. 또 다른 중앙 미드필더는 한 칸 아래 지역으로 내려와 중원을 커버하고 반대편의 윙어는 볼 주위 지역으로 좁혀와 좀 더 먼 쪽의 패스 선택지를 차단합니다. 압박에 갇힌 상대는 결국 볼을 뒤로 돌리거나 불확실한 긴 패스를 자주 시도하게 되죠. 제주 선수들 전체는 이러한 연관된 움직임을 동시다발적으로 수행합니다. 제주가 상대를 측면으로 몰아낸 상황입니다. 이때 한 명은 볼 잡은 선수를 직접 압박하고 다른 한 명은 짧은 패스 길목을 압박합니다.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한 명은 한 칸 내려서서 수비 라인과 압박 라인 사이를 커버하지요. 동시에 반대편 윙어는 중앙으로 크게 좁혀 상대 미드필더를 마크합니다. 이러한 일사불란한 압박에 갇힌 상대는 결국 볼을 뒤로 돌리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상대를 측면으로 몰아낸 제주. 바로 이 순간부터 중앙 미드필더들은 역할을 나눠 각자의 위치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이후부터는 앞서 설명한 대로 패스길을 철저히 차단합니다.
하지만 구십 분 내내 전방 압박으로만 수비할 수는 없겠죠. 전방 압박 타이밍을 놓친 경우 제주는 촘촘한 두 줄 수비 라인을 구축하는데요. 이때도 기본 기조는 같습니다. 미드필더들은 안쪽을 수비하고 측면은 윙백들이 담당하는 구조입니다. 미드필더들이 빽빽하게 중앙 패스길을 막고 있어 측면이 공략하기 쉬워 보이겠지만 그럴 경우 상대는 제주가 파놓은 함정에 걸려드는 형국이 됩니다. 제주 선수들은 또다시 철저한 역할 분담으로 상대의 패스 선택지를 지워버리는데요. 가장 가까운 선수가 볼을 소유한 선수를 직접 마크하고 다른 한 명이 미리 상대 미드필더에게 붙어 짧은 패스 선택지를 차단하는 한편 공격수는 중앙 지역을 갈라 횡패스길을 막으면서도 상대의 센터백을 압박합니다. 이때 미드필더들의 압박으로 헐거워진 공간은 센터백들이 타이트하게 전진해 커버하지요. 쓰리백 특성상 후방의 숫자가 많아 뒷공간에 대한 부담이 덜하기 때문입니다. 압박이 덜한 측면으로 볼이 투입되는 순간 제주 선수들이 일사불란하게 압박을 시작합니다. 가까운 선수가 볼 가진 선수를 직접 견제하는 한편 다른 한 선수는 가까운 패스 선택지를 마크하고 동시에 공격수는 상대의 백패스 옵션을 미리 차단합니다. 압박 속에서 볼을 받은 상대는 패스 선택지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결국 허둥대다가 소유권을 넘겨주게 됩니다. 이번에도 같은 패턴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상황입니다. 이때 센터백들이 지역 방어를 포기하면서 공격수들을 맨마킹하기 때문에 공격수에게 볼이 투입되더라도 안정적인 수비가 가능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주의 수비 전술은 얼핏 보면 쉽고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역할 분담이 사전에 철저히 연습되지 않았다면 결코 쉽지 않은 플레이겠죠. 남기일 감독과 제주가 평소 훈련장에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지 짐작이 가는 대목입니다. 앞으로 제주의 경기를 보신다면 조직적인 수비 움직임을 감상하시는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티에스지 전술 후술의 한준이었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